가까이 가서 보니 꽃 한 봉이 떠 있거날 배에 건져 싣고 보니 크기가 수레 같고 향기 진독거날 본국으로 돌아와 재물을 분배하는디 토선주는 재물을 마다하고 그 꽃봉을 차지하여 후원해 두었구나. 그때여 천자 항우 호렴 풍하시사 천자께서는 납배의 뜻이 아니었고 왜인가 기아요초를 걷어들여 황극전 너른 뜰에 여기저기 심어놓고 주야로 구경하실지 이게 화초타령이었던가 보더라. 화초도 많고 많다 8월 무용군 가련만당 추수공연아 암양부동 허량원 후세 전탄한매와 진시우량 거우재난 울거 있다고 복성권 9월 9일 용산능소 주 신구갖고 삼천지자를 강론을 하니 영단 춘풍은행권 이와만지 불개문을 장신궁중 백포지요 천태산 들어가니 양변의 자격이 원정부지 이별하니 옥창홍련의 행도와 중국 하늘 못 이겨 지열하던 도연화 이와도와 개관화 백국사계와 동원도리 편세촌 동요지가 행하촌 월중단계 우상령 달 가운데 개수나무 비롱영산홍 외철쭉 진다라 안초 파초 오미자 치자 장가유자 성유능 나는 금포도머루아름 진주 각세과초 가진 양과 좌우로 버렸난디 형풍이 건듯 울면 말라우세 짐생들이 시제 울어서 춤을 춘다.